파월 고해, 절경 중의 절경이로다. 이 인형경 경치는 예전에 봤던 것과 똑같군. 하지만 이 앞에 서 있는 우리는 달라졌어. 육신이 불멸하는 장수종이라고는 하나 천지와 비견할 수는 없다는 거겠지.
장군은 비디아다라의 윤회와 환생 습성에 대해 알고 계시겠죠. 고해의 물은 단풍의 죄를 씻어냈어요. 그때 장군과 여기 함께 서 있던 사람은 이제 없습니다. 전 단항입니다. 단풍이 영웅이든 죄인이든 저와는 상관없죠. 전 그의 형벌을 이어받아 영원히 추방당했어요. 이런 사실을 원망하지 않지만 절 볼 때 과거의 그림자는 지워주셨으면 합니다.
하, 옛 일을 들먹이니 혼탁한 물을 뒤섞는 듯 불쾌하군. 자네의 생김새, 그 용각과 어렴풋한 용존의 기질 때문에 자네와 그 사람이 겹쳐 보이네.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그래, 말했지. 근데 그게 뭐, 말 한마디로 타인의 태도를 바꿀 수 있다면 세상에 분쟁이 왜 생기겠나? 널 단풍으로 여기지 말아달라고? 그럼 내 뭐 하나만 부탁하지. 단풍의 신분으로 날 한 번만 도와주시게. 이번 일이 끝나면 그는 보내고 자네에게 내린 유배령을 풀지. 장담해. 그럼 나부에서 자네는 그 누구의 그림자도 아닐 걸세.
단풍이 할 수 있다고 제가 할 수 있으리란 법은 없습니다.
필히 해야 하네. 안 그러면 모든 약속은 무효야. 자네의 전생을 원망하네. 단풍이 그런 몹쓸 짓만 하지 않았다면 활용의 힘을 온전히 전승할 수 있었을 테고, 그럼 널 이렇게 몰아붙이지도 않았겠지. 방금 여기 서 있는 너와 나는 예전과 다르다고 했지. 단풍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단항밖에 없다고. 하나, 난, 난 나부의 장군이고 원치 않아도 해야만 하는 일이 있네. 즐거운 이야기를 해볼까? 열차에서 사귄 친구들이 이곳에 와 있는데 만나보겠나?
그들을, 세 사람을 여기로 데리고 오신 건가요?
그래, 저 앞에 있는 현룡 대우전에 있어. 가자, 자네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 풍요의 흉물과 스텔라론 헌터, 야광의 비전은 경계해왔지만 반물질 군단이 나타날 줄은 꿈에도 몰랐네. 수렵이 끝나기도 전에 사악한 놈들과 교전이라니. <laughs> 이 전쟁의 끝에 나부가 존재할지는 모르겠지만 연맹은 군단과 목숨을 걸고 싸울 걸세.
군단이 연맹을 건드린 적은 없어. 정보에 따르면 그들은 망가지고 제정신이 아닌 전쟁 기계라는군. 방심했어. 일곱 대군의 군단 모두 특징이 명확해서 처리하기 어렵네. 펜틸리아 대군은 표적의 내면이 붕괴되는 걸 좋아해서 스텔라론의 난을 꾸몄고 야광의 비전이 전면에 나서도록 부추겼지. 이제 음모가 탄로났으니 직접 마무리를 지어야 할 걸세. 아니지. 이런 행동은 펜틸리아의 파멸 미학에 부합하지 않아. 그녀는 분명.
그녀가 환생했어. 나 혼자만 남겨두고. 하지만 난 여전히 환생이 강림할 그날을 기다리지. 오래오래.
고대 서적에 따르면 이 물은 우리 종족이 고향에서 가지고 온 탕해 일부로 순결무구 그 자체다. 용의 조상은 생명의 물로 우리를 키우고 비디아다라엔 불멸을 하사했다지. 우리는 그곳에서 났으니 그곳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거 아나? 단풍이 큰 죄를 지었을 때 시왕사에서 그를 없애라고 강력히 주장했지. 비디아다라의 의견은 반반으로 갈렸어. <laughs> 그 탓에 활용의 전승이 절반만 이루어졌지. 비디아다라의 장로는 네가 죽도록 미웠지만 감히 널 죽이지는 못했네. 시왕사와 천박사 입장을 봐서 그들은 어쩔 수 없이 단풍에게 강제로 퇴린수를 집행했지만 일부러 흠집을 남겼어. 장로는 그렇게 시왕사를 속일 수 있다고 여겼지. <laughs> 뜻대로 됐지만 진실은 드러나게 마련인 것을. 봐, 자네의 친구들이 군단의 수하들과 싸우고 있군.
빨리 가서 도와야겠어요. 초조함이 느껴지는군. 하늘이 노했군. 교용 비상! 일어나라!
절호의 기회.
전쟁은 잔혹하지!
날 만난 걸 보니 운이 다했네.
이 힘 쓰고 싶지 않았어.
절호의 기회. 맛 좀 봐라!
뇌전을 받아라!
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
초조함이 느껴지는군. 하늘이 노했군. 철병 혈심. 부수라!
허점투성이군. 전쟁은 잔혹하지!
이 힘 쓰고 싶지 않았어.
전술을 보여줄 때군. 위엄이 빛날지니 명을 따르라. 즉시 처결한다!
하늘이 노했군. 요령 비상! 일어나라!
네 차례야.
뇌전을 받아라!
잘 받아.
하늘이 노했군. 철병 혈심. 부수라!
헤이야! 아, 규칙을 깨라고 있는 거야! 아웃이야!
허점투성이군. 전쟁은 잔혹하지!
내 차례야.
초조함이 느껴지는군. 하늘이 노했군. 요령 비상! 일어나라!
속전속결로 끝내자고.
뇌전을 받아라!
장군, 드디어 오셨군요.
<laughs> 내가 늦었군. 신세 많이 졌어. 신책부에서 보낸 전황 보고는 잘 받았네. 펜틸리아의 계획은...
불멸의 거목, 그곳이 가장 이상해요. 절멸의 대군 펜틸리아의 수법은 내부 분란으로 자멸하게 만드는 것이라더군요. 분명 불멸의 거목에 손을 써 역병재앙신의 힘을 퍼뜨리고 나부를 불사의 흉물이 판치는 지옥으로 만들려 할 거예요.
음, 알고 있다네. 열차팀 친구들, 내가 누구를 데려왔는데 분명 보고 싶었을 걸세.
너, 넌 다낭? 어떻게 이런 일이... 너 다낭 맞지? 머리에 그 뿔은 어떻게 된 거야?
말하자면 길어, 마치 세븐스. 하, 나 맞아.
아니, 너 진짜 숨겨진 힘이 있는 거야?
자, 자, 회포는 나중에 풀도록. 다들 나부에 왔을 때 스텔라론의 재앙을 해결하러 왔다고 했지. 하지만 난 스텔라론 헌터에게 다른 음모가 있을까봐 허락하지 못했네. 이제 보니 내 걱정이 지나쳤군. 스텔라론 헌터가 음모를 꾸민 건 맞네. <laughs> 너희들을 보내 일부러 일을 키웠고 선주와 함께 싸우게 만들었으니 말이지. 이제 너희의 진심은 확실히 알았어. 신세를 진 마당에 또 뭔가를 부탁하기가 민망하고. 하지만 부태복의 말대로 펜틸리아가 등장하며 사태가 걷잡을 수 없어졌네. 나부의 장군인 난 어쩔 수 없이 다낭의 힘을 빌려야 하지. 너희의 도움도 필요하고.
나부의 위기가 스텔라론과 무관하다 해도 성격상 그냥 두고 볼 순 없습니다. 하지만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은하열차의 뜻은 아니죠. 탐사, 이해, 수립, 연결. 열차팀이 추구하는 개척 신조입니다. 여정이 험난해서 신조를 지키는 게 무척 어렵군요. 공포, 위기, 적, 죽음. 여정은 장애물로 가로막혀 있고 여정을 이어갈 수 있는 무명객은 손에 꼽는답니다. 전진하든 떠나든 무명객의 목적지는 그들이 직접 선택해야 하죠. 열차에서 목적지를 정할 때 투표에 참여하는 것처럼요.
다낭, 넌?
고맙군, 다낭.
전 무명객의 신분으로 여기 있는 게 아니에요. 이번엔 제 뜻으로 온 게 아니니 자유롭게 발언할 순 없지만 비디아다라 후예라는 신분으로 나부에 대한 책임을 다하고 싶어요.
좋았어. 다들 초심을 잊지 않았네. 그럼 장군님은 무슨 묘책이라도 있나요?
묘책이랄 건 없고 도박 한 번 거는 거지. 비디아다라 장로의 반쪽짜리 퇴린술과 다낭이 용존의 기억을 되찾을 수 있길 바라며.
용존?
그때 불멸의 거목은 천궁의 사명에 의해 잘렸지만 역병재앙신은 저주를 조금 남겼네. 이를 봉인하기 위해 나부는 불멸인 용의 후예가 가진 힘을 움직여 불멸의 거목 잔해를 길들일 수 있게 됐지. 고대 용존의 주관으로 비디아다라족은 고해의 물을 끌어서 인연경 동천을 침몰시켰어. 이곳이 불멸의 거목을 봉인할 그릇이 된 것이지. 이 거사와 희생을 기리기 위해 선주연맹은 인연경에 현룡 대우비를 세우고 비디아다라족 조각상을 남겼네.
이 조각상 꼭 다낭 같아. 음, 설마... 저 조각상이 바로 다낭의 형제구나!
<laughs> 좀 닮은 것뿐이야. 그건 아주 오래전 일이거든. 굳이 말하자면 역대 용존의 모습은 다 비슷비슷해. 현임을 제외하고 말이지. 현재 비디아다라 용존의 후임자는 힘을 전부 계승받지 못한 이름뿐인 꼭두각시일세. 다낭, 이제 알겠나? 단풍이 죽고 나서 나부의 비디아다라에는 이 일을 해낼 사람이 없어졌어. 예전에 넌 불멸의 거목을 지켜봤으니 네가 우리에게 불멸의 거목으로 가는 길을 열어줘야 해. 이제 자네에게 맡기지.
깜짝 놀랐잖아! 난 네가 사고 쳐서 장군님한테 체포된 줄 알았다고. 어떻게 널 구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둘이 아는 사이였구나. 궁금했는데 너 왜 갑자기 열차에 안 있고 이리로 온 거야? 우와, 감동. 근데 웰트 아저씨랑 얘도 있는데 뭘 걱정하고 그래? 봐, 여기까지 오면서 계속 돕다 보니 이제는 선주의 영웅이 될 지경이라고. 다낭, 네가 와서 정말 좋아.
음월군의 환생, 단항 맞죠? 당신의 이름을 들어본 적 있어요. 당신의 이름은 시왕사가 대중 앞에서 지웠을 뿐이에요. 하지만 본좌는 태복이니 만일에 대비해 나부의 옛일과 기밀들을 알아야 하죠. 당신이 구름이 오전사로 이름을 날릴 때 전 태어나기도 전이었어요. 당신을 이렇게 직접 보니
中酝酿着风
그림 속 모습이랑 비슷해요. 비디아다라 윤회는 진짜 사람을 환생시키나 봐요.
根须，在我皮肉下交织成命运，扎根于烈火烧灼的龙心。我宁静是做我的骨
올 줄 알았어. 선주에 대해 이야기할 때 네 눈빛이 너무 슬퍼 보였거든. 그들이 널 추방했어도 나부는 네 고향이니까.
用疼痛
넌 열차팀의 일원이야, 단항. 이를 얼른 해결하고 여행을 계속해야지.
이곳에 오니 기억이 나나? 금지령을 풀게. 자네가 지닌 힘이 바로 불멸의 거목으로 가는 길의 열쇠야.
将我的伤痕刻写成龙鳞，突袭中酝酿着风云，血脉延续，在我皮肉下交织成命运，扎根于烈火烧灼的龙心。我宁静是做我的骨骼。
撕裂星海解放，万钧雷霆的巨响，让汉心魂激荡，惊涛撼浪胸口，鲜血滚烫，淬炼出朝阳锋芒。我一身披星光，在领域中原之上。
물 밑에 이렇게 많은 건축물이 있다니. 하긴 고전 서적에 인연경은 비디아다라의 궁전이 있었던 곳이라고 적혀 있었죠.
찰나의 난 때 난 운 좋게도 이 기이한 광경을 직접 목격했지. 산이 움직이고 바다가 소용돌이치며 궁성은 폐허가 됐어. 비디아다라족은 자신들의 성지로 불멸의 거목을 봉인했고 나부 선주는 그들에게 큰 빚을 졌네. 부연,
네.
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이곳에 남아 운기군과 이 길을 지키게.
경원 장군님, 혼자 펜틸리아를 상대하시려고요?
혼자라니, 친구들과 함께 가잖아.
장군님, 저희도 함께 가겠습니다. 저희를 두고 가지 마십시오. 네, 장군님. 저희 실력은 변변치 않습니다. 하지만 나부를 지켜야 할 운기군이 타지의 과객들을 앞세우고 뒤로 물러나 있을 수는 없습니다. 괜찮다면 저희가 길을 열겠습니다.
제군들의 마음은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전방의 적은 풍요의 흉물이 아니라 반물질 군단의 절멸의 대군이지. 이 길을 지나면 천궁의 사명과 소멸 재앙신의 싸움일세. 제군들에겐 더 중요한 임무가 있다. 운기군은 명을 받들라. 내가 불멸의 거목에 진입한 후 바다가 원래대로 돌아오면 바로 철수해 동천을 다시 봉쇄한다. 태복의 지휘에 따르도록.
네!
부연, 만일 내가 돌아오지 못하면 마무리 짓지 못한 선주의 중책을 태복에게 맡기지.
흠, 돌아와서 직접 하세요라는 말은 하지 않을게요. 믿고 맡겨주시죠.
<laughs> 이제 좀 장군답군.